경영요약보고서에 실제 통장 잔액을 불러오려면 입출금 계좌조회에서 통장을 등록하고 내역을 조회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과 같이 경영요약보고서 출력물을 확인해보면 통장 잔액 비교표 쪽에 각각의 통장별 실제 통장 잔액이 나타나지 않고 있는데요. 여기서 실제 통장 잔액을 표시하고자 하는 경우라면 회계원, 계좌카드, 입출금 계좌조회 메뉴에서 통장을 등록하고 내역을 불러오셔야 합니다. 먼저 통장 등록 버튼을 클릭하고 신규로 은행을 등록한 뒤 해당 은행과 연결된 통장을 입력합니다. 계좌번호와 구분, 계좌명을 입력한 뒤 eCount 연결통장 등록 버튼을 클릭하고 ERP상에 기초 등록된 통장을 이렇게 연결해 주셔야 하는데요. 저는 신한은행 150이라는 계좌를 이렇게 eCount 연결통장에 연결하고 저장한 뒤 계좌 내역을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해당 계좌로 이용한 거래 내역들이 불러와지고 다시 한번 경영요약보고서 출력물을 확인했을 때 이렇게 신한은행 150 계좌에 실제 통장 잔액이 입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